테러로 인한 3편입니다. 아, 2편. 그냥 3편은 잘라가 딱 치고. 뭐야. 아무래도 내가 그때 방송을 중지하고 바로 그때 숙련 바꿨으면 됐었을 텐데 난 멍청한가.
옷이 안 만들어지? 내가 이거 왜 두 개 만들어? 아, 진짜. 이놈의 다이아가 문제야.
원래 렉.
자, 그럼 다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딱히 곡괭이를 쓸 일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래도
다이아랑 그런 거를 위해서.
맞아요. 칼이랑 도끼는 쓸 데가 없다.
근데 이거 해서 뭐해?
응? 그건 저도 몰라요.
물건 이쪽에 다 <laughs> 놔두고 이거 해서 뭐해?
저도 모릅니다. 그냥
저기 저로 건너가는 건가? 그것도 아니고 대체 뭐하라는 거야?
맞아요. 그래도 템파밍만 하고 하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아쉽게 끝내는
진짜 이거 해서 뭐해?
저도 잘 몰라요.
아니 진짜. 안녕하세요, 불분. 아까 실수로 눌러버려서 계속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보같이 난
저항, 하는 저항. 근데 저항은 무슨 능력이죠?
저항은 저항을 하는 능력입니다.
그러니까.
띠, 띠, 띠리.
<laughs> 오! 됨? 야, 되면 나 왜 이렇게 함? 어차피 안 죽어. <laughs> 나 왜 내려왔어, 그럼? <laughs> 왜 내려와?
나 진짜 띠리리라 생각했지만 아니었다. 살았다. 근데 상자 어디 갔어요?
너도 한번 죽어볼까?
네.
응? 길이 두 개였어?
아니, 여기 세상 밖으로 떨어져야 될걸?
그니까 세상 밖으로 떨어.
근데 상자 어디 갔어?
여기 있잖아.
어? 너 왜 내 눈엔 안 보일까?
글쓰다.
있네.
내가 돌을 <laughs> 12개를 들고 한번 뛰어내.
좀 더 챙겨봐야 돼.
아니지. 이거 더 빼야지.
아, 레벨이 사라지네. 요.
레벨은 괜찮아, 괜찮아.
레벨까지는 그래도 양호.
양호? 아다니.
뭔 뜻이지?
이번에는
읽을 수는 있겠는데 뜻은 모르겠다. 진짜 어이없는 사실이지만.
이쪽 쪽. 전 저쪽으로.
자, 내가 상자를 두 개 만들고, 응?
누가 때렸어? 누군가 날 때렸고.
나는 여기 있어. 때릴 리가 없어, 난.
지금 저희 둘밖에 없습니다.
자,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뭐야? 왜 아직도 짜증나. 자, 곧 밤인데 제가 뛰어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저도 될지? 그것은 우연일지 제 것도 될지.
방금 물건이 떨어지는 우연이었습니다.
그것은 우연. 제가 여기 놓고 했어.
다행이지. 진짜 들고 있으면 진짜 망할.
근데 솔직히 갑옷 필요 없지 않나요?
아, 저 플레이어라서 되는 건가? 에이, 설마.
그거 물건 돌 갖고 뛰어서 한번
네. 양털 갖고 들게요.
갑옷 벗으세요.
네. 메이야? 제가 플레이어라서 되는지 아니면은 우연이었을지 한번 봅시다.
아, 근데 이거 우연이면은
정말 뭐,
행운이라고 보면 돼.
네, 행운입니다. 행운아는 아닌 것 같지만. 어머, 뭐야.
저는 돌을 갖고 여기에
아, 내가 왜 이걸 따라따라따다다다다다다.
진짜 한 번만 이거 끝이 아닌가? 아니겠지만
아, 또 마크 튕김?
뭐라
Y.
하는지는 모르겠.
상자 열다가 다들 망할.
네, 읽을 수는 있겠는데 뭐라 하는지는 모르겠어요.
두 명이 들어갔다. 누군가 들어왔나? 아닌데.
우리 둘밖에 없어.
가죽 버려. 어머, 꺾였잖아. 이렇게 가죽
이런 걸 써서 뭐해. 쓰지도 않을 거를.
뭘요?
양조기.
응.
아니, 그리고 이거 올라가서 어쩌라는 거야.
안 돼!
역시 우연이었나?
설마.
우연이 아니었다. 난 있다.
그럼 네가 곡괭이를 들고 <laughs> 가서 하는 게 맞겠네.
다시 한번 해보겠다. 이 칼을 걸고 이 인챈트된 내구성 쓰레기지만
자, 내구성 하지 마. 아니,
이거 들고 뛰어들겠습니다.
근데 칼은 필요 없으니까 뛰어들어도?
야! 역시 우연이 아니었고 저는 플레이어이고 저는 이 갑옷도 무한입니다.
와, 진짜 이건 너무하네.
모자.
근데 이거 언제 돌로 교체했었어?
뭐가?
이거.
어?
어.
몰라. 그냥 곡괭이 들고 하는 게 맞는 건가?
아무것도 없는데?
강아지는 나는 자, 이거 있고.
뭐야? 근데 내가 왜 돌로 갔었어?
심하네요. 슈퍼파워. 이거 먹어보고 싶네요. 맛만 보겠습니다.
생명 늘어나고 그거 돼.
맛만 봤어요.
나 케이크 먹어야지.
아까우니까 케이크 안 먹어지는 그런 현상이에요. 진짜 짜증나죠?
<gasps> 그냥 부셔버리고 싶다.
항.
부셨다. 저는 황금 사과를 먹겠습니다.
아, 근데 이거에서 뭐 하는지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들네.
뭐가요?
하고 싶지 않은 생각.
그러니까 이거 해서 대체 뭐하냐고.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아니, 목적을 알면은.
어머머머머. 어머머머머. 쪽에서 놀이나 할까나. 고이, 근데 저희 어머.
나한테 죽어도 되는지 한번 보자.
네. 안 돼요. 죽이면 안 돼요. 왜 이렇게 진짜 약함? 아, 내가 갑옷을.
가보 벗어. 벗어, 벗어. 물건 튀어나가네.
그렇구나.
머리, 머리.
머리.
머리 챙기셔야죠.
응?
머리를 챙기셔야죠.
사람 대 사람이 안 당하면 된다는 그런 얘기만 되구나.
인벤 세이브는 죽을 때만. 오이.
세상 밖으로 <laughs> 환생을 해요.
진짜. <laughs> 환생을 하는데 물건은 그대로 있고.
근데 저희 이쪽도 돌았죠? 이쪽도 돌았죠? 이쪽도 돌았잖아요. 그럼 다 돈 거네. 이게 마지막이 되는. 자, 마지막 판. 재밌으셨나요? 자, 그러면은 다음에는
자, 만납시다. 다음에.
안녕.
안녕.